저번 화에서는 타마요의 4가지 약에 의해서 약해진 무잔이 궁지에 몰리자 사람의 신경계를 헤집어 놓는 혈기술을 발산해 탄지로와 사주가 치명상을 입게 됩니다. 동이 틀 때까지 25분이 남은 상황, 무잔은 다시 한번 빤스런을 시도하지만 동기조인 이노스케와 제니츠가 필사적으로 막아보려고 합니다. 하지만 역시 아무리 약해진 무잔이더라도 이노스케와 제니츠의 힘만으로는 역부족이었습니다. 한편 혈기술로 인해 몸의 경련이 멈추지 않는 탄지로는 혈기술의 영향을 받지 않는 일륜도로 급소를 피해 자신의 몸을 찌릅니다. 그렇게 제니츠와 이노스케가 쓰러질 때쯤 사네미의 발과 한쪽 팔을 잃은 기유, 그리고 몸을 지탱하기도 힘든 교메이가 등장하면서 저번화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번 198화에서는 이노스케와 제니츠가 무잔의 공격을 받고도 계속해서 무잔과 대치 중이었습니다. 이노스케는 짐승의 호흡으로 무잔과 근접전을 펼치고 있는 가운데 제니츠 또한 병력일섬과 활의 신을 연속적으로 사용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무잔이 또다시 혈기술을 쓰자 탄지로가 등장해서 이노스케를 구해줍니다. 그렇게 탄지로는 해외호흡 공격을 멈추지 않고 무잔에게 쓰게 됩니다. 그러자 탄지로는 피로 누적과 무잔의 혈기술의 영향이 있는지 순간적으로 공격을 멈추게 되자 무잔에게 빈틈을 보이게 됩니다. 하지만 그때 제니츠가 자신의 다리가 망가지더라도 병력일섬 신속으로 탄지로를 위기에서 구해줍니다. 그렇게 탄지로는 더 이상 기술을 연속적으로 쓰지 못할 것 같아 마지막으로 해해호흡 양화돌 기술로 무잔을 어떻게든 못 움직이게 잡아두려고 합니다. 하지만 그때 무잔은 양팔로 탄지로를 공격하려고 하자 무잔의 왼쪽 팔은 칼로지 미츠리가 오랜만에 등장해서 엄청난 무력으로 팔을 잡아뜯습니다. 나머지 오른팔은 사네미가 등장해서 베어버립니다. 그러자 무잔은 마지막 수단으로 매우 흉측한 모습으로 변해서 탄지로를 집어삼키려고 하자 이구로가 등장해서 막아줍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화가 마무리되었는데요. 이번 화의 킬링 포인트는 제니츠의 연속된 병력일섬과 활의 신 장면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재밌는 건 확실하진 않지만 제니츠에게도 번개 모양의 반점이 생긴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